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천간, 무토, 기토 일간이 있어 가지고요. 지지의 사유축이 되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상적으로 볼 때요, 무토, 기토가 뭐냐? 이제 큰 땅, 작은 땅이잖아요. 이 무토는 큰 땅이고 기토는 작은 땅이에요. 그렇게 보고 이 무토, 기토에 있어 가지고 목, 화, 토, 금, 수가 오행이 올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그 밑에 지지의 사유축이 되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건지, 좋은지 나쁜 건지 이 부분을 이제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보시려 그러면은요, 일단은 무토에 대한 설정을 해야 돼. 설정이 뭐냐? 무토의 존재 가치가 돼요. 이 넓은 땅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땅의 근본적인 목적은 키우는 거잖아요. 곡식이라든가 나무라든가 키워야 되는데 이 넓은 땅에 그런 나무가 없다, 키울 수가 없다. 그러면은 이 땅은 황폐화가 되겠죠. 그래서 무토, 기토, 일주, 무토, 기토로 태어나신 분들은 이 나무만 잘 키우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죠. 나무가 와서 잘 자라고 또 나무가 와서 탄소 동화작용도 하고 이렇게 굳건히 서 있으면은 무토일주는 목적을 달성하신 거잖아요. 기토 마찬가지고요. 그 부분을 보는 건데, 그래서 무토에 있어 가지고 이제 오행이 있죠. 목화토금수 있죠. 이걸 보는 겁니다. 무토 큰 땅에 나무가 있다. 목. 나무가 있을 때 나무가 있어야지 무토는 아름다운 거잖아요. 목극토, 이 넓은 땅에 나무가 없다. 상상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나무가 있는데 나무가 갑목, 을목이 있잖아요. 그런데 항상 우리가 잘 이해하실 게 뭔가 하면은 격이 있죠. 격. 이 격이 있어요. 격. 격이 맞아야 된다. 양간이잖아요. 큰 땅. 그래서 여기에는 갑목 있죠. 갑목. 갑목이 무토에 맞는 나무입니다. 나무, 큰 나무입니다. 그리고 을목이 있는데 을목은 작은 나무. 그래서 이 을목하고 무토하고는 좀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토로 태어나신 분들은 갑목관이 상당히 좋은 거죠. 그러면 이제 한번 보세요. 무토로 태어났다. 무토일간이 이렇게 있는데 무토가 있는데요. 여기에 갑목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목극토, 큰 관이 좋잖아요. 관이 좋은데 이 갑목은 큰 나무인데요. 이제 나무인데 이 큰 나무는 또 뭐가 필요합니까? 무토처럼 물도 여기에 물도 필요하고 물도 필요하고 햇빛 다 필요하죠. 햇빛 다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 금 있죠. 금. 금이 뭐죠? 금이 바로 사유축입니다. 금이. 그래서 이 갑목이라는 관이 무토에 잘 심어지기 위해서는 물도 필요하고 햇빛도 필요하고 금도 필요하고 많이 필요한데, 여기에서 이제 갑목이 있을 경우에 지지에 사유축이 잘 되었다. 지지에. 이게 인신사유로 깨지는 경우 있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잘 비켜나가면서 사유축이 잘 되었다 그러면은 갑목은 엄청 굳건히 잘 뿌리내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주 이걸 이제 명관, 좋은 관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도 이제 좋은 관. 그래서 이 갑목이 무토한테는, 무토로 태어나신 분들은 갑목이 너무 중요한데, 여기에 갑목 밑에 사유축이 될 경우에는 반드시 사유축이 되어야지 이 갑목이 잘 뿌리내리고 무토도 이제 능력 발휘 되는 거죠. 그리고 사유축은 그러한 역할을 한다. 사화하고 유금하고 이거는 화죠, 화. 화하고 금이죠. 금이고 축은 토죠. 그러니까 전혀 다른 오행이 삼합을 이뤄가지고, 합력 삼합을 이뤄가지고 아주 왕성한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유축이 되었을 때 이렇게 무토일주에서 갑목이 있는데 사유축이 없다. 그러면은 이 갑목이 힘이 없는 거잖아요. 뿌리를 잘 못 내리니까. 그런 게 있고요. 사유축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 갑목이 또 있는데 여기에 조그만 물 아니면 물이 없다. 그럴 때 사유축이 되면은 금생수가 되잖아요. 금생수. 그리고 이 물이 또 계속 샘솟기 때문에 이 갑목은 물도 먹고 자갈에 잘 서 있기 때문에 무토로 태어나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명관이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사유축이 이런 거구나. 무토한테 이렇게 아주 좋은 그런 발전적인 그런 역할을 하는 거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을목 같은 경우 있어. 갑목 말고 을목 같은 경우는 음간이잖아요. 양간이고. 그래서 이거는 을목은 좀 안 좋아요. 사실은 갑목이 좋은데 여기에 무토가 있는데 다시 써볼까요? 여기 무토가 있는데요. 이렇게 갑이 있고 뭐 을이 있다. 이런 경우는 여기에 큰 땅에 갑도 심어지고 작은 나무도 심어지기 때문에 좋은데요. 사실은 갑목이 좋고 을목은 별로입니다. 왜냐, 을목은 자꾸 이렇게 구멍을 낸다는 그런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을목은 좀 안 맞아요. 그래서 이 을목이, 갑목이 있고 을목이 있고 그럴 때는 을목이 사라지거나, 이게 사라지거나 아니면은 을목이 이제 갑을 탈 경우에, 갑을 타고 올라갈 경우에는 이제 좋다 그러는데, 갑과 을이 같이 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 갑목이 없고 을만 있다 그러면은 갑목을 못 하잖아요. 타고 못 올라가기 때문에 좀 별로 이제 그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이 을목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 그러면 을목밖에 없다 그러면 상당히 무토는 안 좋겠죠. 이럴 때는 이제 아까 같이 사유축이 됐을 경우에 사유축이 됐다 그러면 이 사유축이 천간의 신금이잖아요. 신금. 그럼 금극목으로 이렇게 좀 솎아낸다. 이렇게 금이 칼로 잘라내기 때문에 좀 괜찮고요. 또 이제 이렇게 을목 이런 관이 있을 때는 경금이죠. 경금. 대운에서 이렇게 올 때 을경이잖아요. 을경. 을경으로 합의될 때 얘가 사라지기 때문에 이제 괜찮아지는 거죠. 이렇게 이제 원사주에서 을목이 있을 때는 별로 안 좋은데, 이럴 때는 갑목이 오거나 아까 같이 갑목이 와서 얘가 갑목을 타고 올라갈 때나 또는 경금이라든가 금의 기운이 왕성할 때 얘들이 좀 이렇게 솎아주기 때문에 괜찮구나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렇게 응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유축이 이런 갑목 을목한테 이런 역할을 하는구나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또 여기에 이제 목, 화, 토, 금, 수가 있잖아요. 수가 있는데 아까 무토에 그 나무가 있고 물이 있고 금이 있고 다 필요합니다. 또 여기에 이제 무토가 강 있죠. 강해야 되죠. 땅이. 여기에 무토가 자수가 있다. 그러면은 토극수, 물 위에 떠 있는 땅이기 때문에 힘이 없죠. 이렇게 화생토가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럴 때는 화가 반드시 필요하다. 화가 화생토가 돼야지. 화생토가 뭡니까? 단단한 땅이죠. 그래서 화생토가 되어야 되는데 이럴 때 또 사유축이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하죠. 무토가 있는데, 무토라는 사람이 있는데 화가 없어요. 어디에도 병화, 정화 뭐 이런 게 없습니다. 지지에도 뭐 사화 이런 게 없어요. 이럴 때 이 토를 강하게 하기 위한 조건이 화생토가 돼야 되는데, 여기에 만약에 사유축이 잘 된다. 그러면 뭡니까? 사유축의 천간이요? 신금. 신금입니다. 사유축의 천간은 신금이기 때문에 병신합의 원칙에 의해서 이 오행 전체 8글자에서 화가 없다. 그러면 여기에 병화 있죠. 병화. 병화를 끌어옵니다. 끌어옴의 법칙이 있어요. 제가 옛날에 강의했는데, 그럼 이게 꼭 필요하기 때문에 화가. 그래서 사유축이 됨으로 인해서 신금으로 병화를 끌어옵니다. 그리고 이 병화가 화생토가 된다. 엄청 중요하죠. 이 무토가 물 위에 떠 있는 아주 그 흙탕물 같은 그런 물인데 힘이 없습니다. 이 무토가 힘이 없는데 불구하고 화생토가 되면은 이제 단단한 땅으로 바뀌기 때문에 사유축이 너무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 사유축이 정 안 된다, 지지에서. 그럴 때는 이 사유축의 행위 있죠, 행위. 직업 이런 거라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무토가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행위라도 해야지. 그렇게 보시고요. 그 목화, 토 있죠, 토. 토가 또 있다. 토가 또 있는데 이럴 때는 마찬가지예요. 무토가 있고 옆에 기토가 있다. 이럴 때는 이제 합해집니다. 땅이 가까이 붙어 있으면 합해져 가지고 그냥 그 아주 큰 땅이 더 넓은 땅이 되었다. 이렇게만 보시면 됩니다. 더 넓은 땅이 된 상태에서 아까처럼 이제 나무를 잘 키워야 되고, 또 자갈 밑에 사유축 자갈이 되어 가지고 나무가 와서 잘 뿌리 내리고, 또 화가 없을 때는 사유축이 되어 가지고 신금으로 병화를 끌어오고, 이제 그런 역할을 해야 되겠죠. 그런 이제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무토에 있어 가지고 또 수이죠, 수. 아, 금이죠, 금. 이 무토가 아까 같이 이제 금이 없다. 금이 없으면은 갑목이라는 나무를 잘 키워야 되는데 여기에 금이 없다. 사유축이 안 되면은 갑목이 와서 잘 못 자라잖아요. 못 자라죠. 그래서 이 금은 이런 역할을 하는 거구나. 아, 나무가 왔을 때 상당히 곧게 잘 서 있도록 그렇게 바탕, 어떤 그 지질의 역할을 해주는 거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유축이 또 이 나무한테 이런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금이 이제 그래서 중요한 거고, 수가 이제 또 필요하죠. 수가 뭔가 하면은, 자, 수는 너무 중요하죠. 무토일주에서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임수라는 재물이 있어요. 임수라는 재물이 있는데 토극수 재물이잖아요. 그럼 여기에 이제 무토도 양간이고 임수도 양간이잖아요. 격에 맞는 재물인데 얘가 금생수가 안 되면 이 물이 말라버리겠죠. 그래서 이 사유축이 너무 중요하죠. 사유축이 되어야지 재물이 마르지가 않죠. 이 물이 금생수가 되어야지 이 물이 말라버리지 않기 때문에 재물이 항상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재물이 있을 때는 사유축이 반드시 필요하구나. 뭐 작은 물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임수가 좋지만은 작은 물 있죠. 작은 물, 이런 물. 이렇게 되었을 때도 사유축으로 계수가 항상 샘솟기 때문에 임수보다는 작은 재물이지만은 이게 유지가 되는구나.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유축은 이게 중요한 거고, 그리고 사유축이 되었을 때 아까 갑목이 처음에 이제 잘 온다 오고 갑목이 오고 잘 뿌리 내리는데 여기에 이제 사유축이 되어야지 천간에 임수 계수가 없고 지지에 자수가 있다. 지지에. 이럴 때는 이 갑목이 사유축의 자가를 기반으로 해서 잘 서 있어야지 이 자수를 이렇게 끄집어 올립니다. 관으로서. 그래서 이 지지에 있는 재물은 갑목으로 반드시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래야 재물이 됩니다. 요 차이가 있어요. 천간에 있는 재물은 이제 바로 재물 취할 수 있는데요. 지지의 재물은 반드시 이 갑목으로 끌어올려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유 무토에 있어 가지고 정리하면은 이 무토는 아주 큰 땅인데 이 무토의 존재 가치는 나무를 잘 키워야 된다. 나무를 잘 키워야지 이 존재 가치가 되는 거예요. 무토라는 큰 땅에 허벌판인데 나무가 안 심어졌다. 기름지지 않았다. 또 태양이 없다. 그러면은 이 무토일간은 능력 발휘 안 되는 거죠. 이 나무, 큰 나무가 와가지고 갑목이란 나무가 와가지고 잘 뿌리 깊게 내리면은 갑목은 명관, 아름다운 관이 되고, 이 갑목이 또 지지에 있는 자수라든가 이런 재물도 끌어올려주고, 또 여기에 어떤 병화, 정화, 화가 필요한데 화가 없을 때 또 사유축으로 해가지고 천간의 신금으로 병화를 끌어온다. 이렇게 사유축이 중요한 거죠. 또 뭐냐?
이 사유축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아까 같이 재물이죠. 재물. 임수라든가 계수라든가 이 재물을 항상 샘솟게 하죠. 그렇죠. 그리고 또 사유축이 되어야지 여기에 만약에 또 너무 많은 나무가 심어졌다. 갑목이 있고 을목이 있고 또 을목이 있고 그러면은 나무가 또 빽빽하게 들어서면은 또 이 존재 가치가 없어지겠죠. 나무가 너무 많으면은 땅은 또 햇빛을 못 보기 때문에 항상 어둡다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또 금이 와서 얘들을 사유축으로 금이 와야지 얘를 잘라주고 잘라주고 이렇게 하니까 솎아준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야지 또 이게 여기에 격에 맞는 딱 맞는 나무가 여기에 이제 무토에 뿌리 박고 있는 거죠. 이래야지 이제 아름다운 거죠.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무토 일주에서 사유축이 이런 역할을 하는구나. 이 정도만 보시면 돼요. 무토 일주가 이제 계수가 있어요. 그럼 사유축이 되면은요. 이게 또 이제 사유축이 우리가 무계화라고 이제 아까 이제 옛날에 이제 공부한 게 있는데 무계화가 있어요. 화가 있는데 이 계수가 강하면은 무토일주가 굉장히 화가 필요하다. 그런데 사유축으로 금생수가 되어 가지고 계수 강하면은 이 무토를 또 무계화, 화를 불러옵니다. 이 화가 또 화생토가 되는 거죠. 아까 이제 신금, 병신합으로 이제 화를 끌어오는 거하고 비슷한 건데 여기에서는 계수가 또 무계화로 해가지고 이 화를 불러온다. 그래서 화생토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무토 일간에 있어가지고는 사유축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잘 봐야 되겠죠. 그래서 사유축이 방해받으면 안 되겠죠. 인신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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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신충, 사해충 이게 있고 자오묘유, 자오묘유 이런 게 진술충류가 있는데 이런 경우가 일어나면은 또 사유축이 안 됩니다. 그럴 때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제 봐야 되겠죠. 아, 이진사해가 되고 자오묘유가 될 때는 사유축이 안 되기 때문에 이때는 또 능력 발휘가 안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되겠죠. 여기 충이죠, 충. 그럼 충을 잘 봐야 되겠죠. 여기 충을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사유축이 잘 되면은 아무래도 명예도 높고 재물도 운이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기토도 마찬가지입니다. 기토도 이제 기토는 작은 땅, 작은 땅. 기토는 작은 땅인데요. 기토는 작은 땅이기 때문에 얘는 또 갑목이 필요 없어요. 갑목은 이제 큰 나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마당에 있죠. 마당. 집 앞에 마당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마당에는 작은 땅이기 때문에 이 나무가 심어지게 되면은 이 물도 먹고 아주 큰 나무가 심어지면은 이 토가 파괴되겠죠. 조그만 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토한테는 또 아까 같이 무토와 반대로 을목이 좋죠. 을목. 을목이 작은 나무가 격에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을목이 기토한테 맞기 때문에 기토일주다. 그러면 이게 을목이 있으면 좋다. 그럼 여기에 갑목도 있다. 이런 게 문제가 없어요. 이 갑목이 을목 같이 있으면은 이제 이게 비견인데요. 얘가 갑을 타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데, 단지 이럴 때는 뭘 봐야 되는가 하면은 갑목이 너무 힘이 좋으면은 기토가 파괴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봐야 돼요. 여기서 이제 사유축이 되었다. 그러면은 갑목이 잘 뿌리 내렸기 때문에 여기에는 큰 기토가 파괴되고 그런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여기에 뿌리도 못 내리고 갑목이 그럴 경우에는 잘못하면은 기토가 파괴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사유축이 안 되고 사유축에 잘 서 있지 못하고 갑목이 여기에 신자진이라는 자수 있죠. 물. 이런 물만 이빠이 이제 많이 먹었다. 물만 많이 먹었을 경우에는 이게 이제 갑목이 웃자라 가지고요. 여기에 뿌리 내리면은 이때는 파괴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신자진이라는 큰 물보다도 사유축이라는 자갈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기토도 이제 다른 부분은 다 비슷합니다. 아까 이제 무토처럼 기토가 이것도 화생토가 되어야 되겠죠. 화생토가 되어야 되는데 인성이죠. 인성이 강해야지 이제 재물도 취할 수가 있고 명예, 관도 감당이 가능한데요. 여기 화가 병화, 정화가 없다. 그러면 이게 이제 기토가 약하잖아요. 인성이 없기 때문에 이때 인성이 없어서 약한데 이때 사유축이 된다 그러면은 사유축이 이제 신금이 병화를 끌어오는 거죠. 병신합으로. 그 사유축이 이제 중요한 거죠. 중요하고 또 사유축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기토가 여기에 계수라는 재물이 있다. 계수 천간에요. 사유축이 되면은 이 계수 재물이 마르지 않죠. 그래서 이때 사유축은 재물을 또 풍성하게 안 마르게 이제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유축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또 또 다른 방법은 계수가 강해서 무토를 끌어온다. 무계화. 그래서 무계화가 됨으로 인해 가지고 화가 또 화생토가 되죠. 화생토. 화생토. 그래서 사유축이 기토한테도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또 사유축이 여기에 을목이 있고 을목이 있고 을목이 있고 굉장히 을목이 많다. 모든 을목이 여기 조그만 땅에 뿌리 내리는데 이때는 금의 운이 와서 얘들을 이렇게 잘라내야 되지, 기토가 온전하게 한 개 나무만, 격에 맞는 나무만 키우기 때문에 능력 발휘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게 사유축이 정말 중요하구나. 재물도 샘솟게 하고 이렇게 또 관도 적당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고 또 꼭 필요한 인성, 화 있죠. 병화, 정화도 이렇게 끌어오게 할 수 있구나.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무기토에 대해서 오늘 사유축이 매우 중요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응용을 해봤어요. 그래서 다른 부분도 많이 있지만은 이 정도만 좀 이해해 주시고요. 또 다음에는 다른 무기 금에 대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